27번 문제입니다. 토막과 용수철 개가 있는데 그림 7-10처럼 배열되어 있다. 이제 이게 이제 그림이에요. 토막을 4cm로 눌려 끌어당겨서 붙들고 있다라는 거는 이 토막이 움직이지 않는 거겠죠. 그랬을 때 내가 필요한 힘이 360N의 힘을 가한다고 했어요. 이제 토막을 11cm로 끌어당긴 후에 놓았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 토막이 5cm 기준에서 3cm로 움직였을 때 용수철이 토막의 한 일을 구하고, 이게 A고요. B는 5cm에서 마이너스 3cm, C는 마이너스 5cm, D는 마이너스 9cm로 움직였을 때 용수철이 토막의 한 일을 각각 구하라 라는 문제예요. 그럼 먼저 이 조건을 이용해야겠다. 우리가 용수철 상수를 이 조건으로부터 우리가 알 수 있겠다. 그죠? 이 조건이 뭐냐면 우리 조건으로부터 용수철 상수를 K라고 한번 놔볼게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기준 위치를 여기라고 놓고, 요게 일단 여기를 이제 기준 위치를 뭐 0이라고 놓겠습니다. 그랬을 때 얘를 끌어당겨서 위치가 지금 어느 위치까지 갔냐면 몇 센치죠? 4cm를 잡아당겼대요. 그렇다면 이때 이 위치에서 용수철이 어디죠? 토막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얼마입니까? 그쵸? 4K가 되겠죠. 이때 용수철 상수가 K라고 놓는다면, 그렇다면 얘가 붙들어 요쪽 방향의 힘의 크기가 되겠죠. 요쪽 방향의 크기가 바로 얼마가 되는 거야? 360N이 된다는 거야. 얘가 움직이지 않아야 되니까. 얘가 그러니까 따라서 두 개의 힘이 같아야지만 얘 알짜 힘이 제로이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움직이지가 않겠죠. 따라서 우리는 결국에 4K의 크기가 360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까지 됐죠. 따라서 용수철 상수 K는 얼마가 됩니까? 90 뉴턴 per 미터라는 거예요. 아, 미안합니다. 4cm니까 여기 미안합니다. 4 곱하기 요거를 센티미터잖아요, 단위가. 그러니까 4K가 정확히 하면은 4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죠.
얘겠죠. 얘가 360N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용수철 상수는 얘는 뭐가 됩니까? 90 곱하기 10의 제곱 뉴턴 per 미터. 그러니까 얘를 다시 쓰면 뭐 9 곱하기 10의 세제곱이겠대요. 그죠? 그러니까 1m당 얼마만큼의 힘이 필요하다는 거야? 그러니까 9000 뉴턴의 힘이 필요하다는 거겠네요. 그쵸? 그렇다면은 요게 용수철 상수 K 구했으니까 이제는 우리는 뭐만 구하면 돼요? 5cm에서 3cm 뭐 요걸 구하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A, 그러니까 하나만 구해보면 다 나오니까 우리가 위치를 여기라고 이렇게 이쪽으로 잡아볼게요. 얘가 이쪽에 양의 위치라고 둘게요. 여기를 0이라고 본다면 기준 위치가 5cm에서 몇 cm까지로 이동했답니까? 3cm까지가 이동했대요. 요 토막이. 그러면 요 토막이 여기에서부터 어디로 3cm까지 이동을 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랬을 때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이쪽 방향이겠죠. 즉 KX, 요거 X는 X 위치고요. KX일 거예요. 그죠? 그리고 얘가 이동하는 변위의 방향은 5에서 3cm로 되는 거니까 얘는 어떻게 됩니까? 용수철이 이 토막의 한 일은 어떻게 돼요? 어디에서 어디? 5cm에서 3cm로 이동을 하는 이쪽 변위 방향이겠죠. 근데 작용하는 힘의 크기는 뭐예요? X의 반대 방향이겠죠. 그러니까 X가 만약에 이쪽이라면 왼쪽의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KX의 dx 이렇게 구하면 되겠죠. 그죠? 여기까지가 됐죠. 그렇다면은 얘를 구해보면 결국에 마이너스 2분의 K의 X의 제곱에 적분상수가 5에서 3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렇다면은 뭐 단위는 센티미터니까요. 따라서 얘를 구해주면은 결국에 마이너스 2의 K의 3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니까 결국에 2분의 K의 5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이에요. 근데 여기서 선생님이 아직 단위 환산 안 했습니다. 정확히 단위 환산을 해주려면은 뭐가 됩니까? 2분의 9 곱하기 10의 세제곱에 5 곱하기 단위 환산을 해줘야 되니까 5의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잖아. 그 다음에 10의 마이너스 4제곱으로 밖으로 빠져나가겠죠. 10의 마이너스 4제곱으로 빠져나와서 결국에 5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 이렇게 되어야겠죠. 왜냐하면 센티미터는 결국에 10의 제곱 미터가 되니까요. 그죠? 10의 제곱을 또 제곱을 해줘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죠. 따라서 이게 구해주면 결국에 20분의 9 곱하기 얼마 됩니까? 25 빼기 9니까 20분의 16 곱하기 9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죠? 그러면 얘를 계산해 주면 이걸 한번 지우겠습니다. 얘를 계산해 주면 곱하기 16 곱하기 9 나누기 20이 되니까 7.2줄이 되겠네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B는 어떻게 구하겠어요? 결국에 이게 B는 마찬가지로 5에서 얼마까지입니까? 이번에는 마이너스 3cm예요. 마이너스 3cm 마이너스 kx의 dx 이렇게 되겠다. 그죠? 그렇다면 결국에 얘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몇 줄이 될까요? 얘도 7.2줄이 나오겠다. 어차피 얘도 2분의 k에 결국에 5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이잖아요. 센티미터로 했을 때. 그러면 얘도 똑같이 계산해주면 아마 7.2줄이 나오겠다. 그치? C는 뭐가 될까요? 얘가 해준 일은 5에서 마이너스 5겠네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kx의 제곱 dx예요. 그러면 얘는 뭐가 될까요? 얘 해주면, 아, 여기 잘못했네. 마이너스 kx의 dx니까 얘는 결국에 2분의 k에 결국에 5의 제곱 마이너스 5의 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얘는 결국에 뭐가 돼요? 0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는 용수철이 한 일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죠? 마지막으로 5에서 마이너스 9까지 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도 마이너스 kx의 dx잖아요. 그러면 얘는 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k의 x의 제곱이니까 9의 제곱 마이너스 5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얘는 써주면 2분의 k에 이게 5의 제곱 마이너스 9의 제곱이고 단위 환산을 해주니까 2분의 k가 뭡니까? 9 곱하기 10의 세제곱이었죠? 그렇죠? 9 곱하기 10의 세제곱 곱하기 단위 환산 해줘서 5의 제곱 마이너스 9의 제곱 이렇게 되겠다. 그지? 그러면 얘 해주면 20분의 9 곱하기 25 빼기 81 이렇게 되겠다. 그럼 얘 계산, 얘 마이너스가 나오겠네요. 그죠? 그럼 얘는 한번 해볼까요? 9 곱하기 81 빼기 25 나누기 20 해주면 되겠다. 그죠? 그럼 마이너스 25.2줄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겠죠. 예, 이상으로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28번 문제입니다. 이 MIT 공대에서는 봄 학기 동안에 동쪽 캠퍼스에 마주보는 두 기숙사 학생들이 속이 빈 외과용 고무줄로 만든 새총을 창문틀에 세워놓고 물싸움을 한다고 해요. 물감을 탄 물로 풍선을 채워서 고무줄에 매단 자루에 놓고는 새총의 고무줄을 기숙사 방 안쪽 끝까지 잡아당깁니다. 고무줄이 늘어날 때 후크의 법칙을 따른다고 하네요. 그죠? 그랬을 때 고무줄의 용수철 상수는 100N per 미터예요. 즉 1m 늘리는데 100N의 힘이 필요하다는 거죠. 고무줄을 5m 늘렸다가 놓으면 고무줄이 원래의 길이로 돌아올 때까지 풍선의 한 일이 어떻게 되느냐라는 거겠네요. 그럼 한번 해봅시다. 고무줄이 5, 여기서 이제 얘가 이제 기준 위치라고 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5m라고 놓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용수철이 요 풍선의 한 일이 되는 거죠. 그럴 때 풍선의 한 일. 그렇다면은 빨간색으로 표현하면은 어떻게 돼요? 이쪽 방향으로 KX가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5에서 0까지 이동했는 거죠. 이 물체가. 풍선이 5m에서 0m까지 이동을 할 때 요 용수철이 한 일, 용수철이 물체의 한 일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렇다면은 W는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변위는 5에서 0까지 이쪽 왼쪽 방향으로 이동을 하는 거고요. 그랬을 때 변위는, 아까 힘의 방향은 마이너스 KX가 되겠죠. 요거 dx를 구하는 거겠네요. 그죠? 그러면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2분의 k의 x의 제곱인데 5에서부터 0까지가 되겠죠. 그러니까 결국에 2분의 k 곱하기 5의 제곱 이렇게 되게 돼요. 그럼 2분의 100 곱하기 25가 되겠다. 그지? 25. 그러면 얘 나눠주면 50이 되니까 0에 5, 15, 125. 그러니까 1250줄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결국에 얘는 0, 요 기준 위치에서 여기에서 운동 에너지를 갖는다는 거예요. 여기에서 1250줄에 결국에 뭐를 갖는 겁니까? 운동 에너지를 갖겠죠. 그렇죠? 운동 에너지를 갖기 때문에 이때가 어떤 속력도 우리가 알 수 있겠다. 그죠? 예, 이상으로 풀이 마칠게요. 29번입니다. 그림 7-10의 토막 용수철계에서 토막을 정지시킨 상태에서 3cm로 천천히 끌어당겼대요. 그랬을 때 요 그래프를 보면 힘이 토막의 한 일이에요. 이거는 용수철이 토막의 한 일이 아니라 여기서는 힘이 토막의 한 일입니다. 그것을 위치에 대한 함수로 나타낸 거예요. 그랬을 때 WS가 1.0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1이라고 놨을 때 이제 1줄이 된다는 했을 때 3cm면은 여기가 정확히 세보면 10칸이기 때문에 여기는 뭐가 될까요? 0.9가 되겠네요. 그죠? 3일 때 이때 5cm까지 더 끌어당긴 이후에 놓았을 경우에, 그죠? 용수철이 토막의 한 일을 A, B, C, D로 다 한번 구해보라 이라는 문제예요. 그럼 먼저 용수철 상수를 구해야겠네요. 그러니까 3cm 이동했을 때 요 힘이 용수철의 한 일을 구해봐야 되겠다. 그지? 그러면 요 조건으로부터 어떻게 됩니까? 여기가 이쪽 방향을 우리가 센티미터라고 볼게요. 기준 위치가 0에서 몇 센치까지? 3cm까지 이동을 했대요. 근데 요때까지 이동을 했을 때 한 일이죠. 힘이 한 일은 여기서 이쪽 오른쪽 방향으로 끌어당겼잖아요. 그때의 힘은 계속 변위에 따라 변하죠. 얼마? KX가 되겠죠. 그렇죠? 그랬을 때 한 일이 0.9라고 했기 때문에 이 조건을 이용하면 결국에 이 힘 F, F라고 볼까요? 요거를 F라고 보면 WF 요 힘이 여기 뭐죠? 힘 토막의 한 일은 0에서부터 3까지 KX의 DX가 되겠죠. 그죠? 그럼 얘 구해보면 결국에 2분의 KX의 제곱이니까 곱하기 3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 요게 얼마라는 겁니까? 0.9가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얘는 결국에 10분의 9는 2분의 K 곱하기 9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얘, 얘 없어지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뭐가 됩니까? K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제곱은 2가 된다는 거겠네요. 따라서 K는 2 곱하기 10의 3제곱, 즉 2000 뉴턴 per 미터, 용수철 상수는 결국 2000 뉴턴 per 미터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A를 한번 구해볼까요? 용수철이 토막의 한 일이죠. 그럼 이 그림을 다시 한번 그려보면 이쪽 방향이 센티미터라고 보고 얘가 0이죠. 5cm에서 어디까지? 4cm까지 이동했을 때 이게 토막이 얘가 이쪽이면은 용수철이 한 일의 방향은 이쪽 방향이겠죠. 이쪽 KX겠죠. 이쪽 방향이 될 거예요.
그쵸? 그렇다면은 한번 구해봅시다. W라고 구할게요. 어디서부터 5cm에서 4cm로, 그러니까 왼쪽으로 변위는 이동을 하잖아요. 그랬을 때 힘의 방향은 X의 왼쪽 방향이 되잖아. 즉 마이너스 kx의 dx 이렇게 되겠다. 따라서 마이너스 2분의 kx의 제곱에 적분 5부터 4까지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얘는 결국에 2분의 k의 뭐가 됩니까? 5의 제곱 마이너스 4의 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근데 이거는 지금 센티미터잖아요. 그렇다면 단위 환산을 해야겠죠. 그럼 뭐가 됩니까? 2분의 k는 2 곱하기 10의 세제곱에 우리가 10의 마이너스 2제곱을 또 제곱을 해서 환산하니까 10의 마이너스 4제곱으로 나오면서 이게 5의 제곱에서 4의 제곱 이렇게 해줘야겠네요. 맞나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됩니까? 얘의 약분이 돼서 결국에 10분의 뭐가 됩니까? 25에서 16 뺀 거네요. 그럼 뭐가 돼요? 10분의 9니까 0.9 줄 이렇게 되겠다. 그죠? 이렇게 계속 해주면 돼요. 그럼 B는 뭐가 됩니까? 결국에 B는 W는 어디서부터 5에서부터 마이너스 2까지 마이너스 kx의 dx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뭐가 돼? 마이너스 2분의 k의 뭐의 제곱? 4의 제곱 빼기 5의 제곱이죠. 그럼 단위 환산을 하게 되면 결국에 5의 제곱에서 4의 제곱이 아니죠. 2의 제곱이 되겠죠. 미안합니다. 이게 2의 제곱이겠죠. 그러면 얘를 환산을 해주면 2분의 2 곱하기 10의 세제곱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4제곱에 뭐가 됩니까? 25 빼기 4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러면은 얘는 10분의 뭐가 됩니까? 11이 되겠죠. 아, 21인가요? 21이 되겠네. 그러면은 이게 2.1 줄 이렇게 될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C는 뭐가 될까요? C는 5에서부터 마이너스 5까지잖아. 그랬을 때 마이너스 kx dx니까 얘는 결국에 뭐가 될까? 0줄 이렇게 결과가 나오겠네요. 여기까지 이해가 됐죠? 이상으로 풀이 마칠게요.